저평가된 당신의 인생을 value up! 반갑습니다. 범송공자 장쌤입니다. 오늘은 우리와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에 대한 얘기입니다. 일본에 대한 얘기 중에서도 최근에 안 하는 얘기들, 뭐 이런 것도 있었어 라고 하는 것들, 저도 이제 하다 보니까 좀 재밌는 내용들, 그런 것들 조금 살펴보면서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일본 니케이 지수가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물론 오늘은 휴장이었지만 어제 이 퍼센트 오르면서 사상 최고가를 또 경신했고요. 최근에 보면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가 압승을 거뒀죠. 여기에 대한 이제 영향에 대한 거 간단하게 한번 짚어볼 거고요. 그다음에 요거 재밌는데, 일본 시가총액 상위주는 어딜까? 그리고 일본 시가총액 상위와 우리나라 시가총액 상위는 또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 요거 비교하면 재밌어요. 요거 한번 얘기 드릴게요. 그리고 지난주에 이제 태양광 얘기했었죠. 그거 업데이트하면서 새롭게 뭐가 얘기가 되고 있는지 한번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끝나고 나서 이 부를 또 마련해 보도록 하죠. 일단 일본 니케이, 니케이는 이백, 니케이 이이오 지수가 있는데 요거 이제 사상 최고를 기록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어제 종가 기준, 오늘 이월 십일일 기준입니다. 오늘 이월 십일일, 이월 십일이 오만 칠천육백오십 점 오사를 기록하면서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어요. 그런데 어 요게 사상 최고가가 일 년 기준 얼마나 올랐냐? 사십칠 점 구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언제부터 올랐냐? 이게 좀 재밌을 텐데 볼까요? 언제부터냐? 여기, 여기가 한 사월 정도 될 거예요. 사월부터 이렇게 올랐습니다. 요 사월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요 사월에. 이 사월에 있었던 일 기억하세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흔들기가 있었을 때 그때 저점을 찍은 다음에 우리나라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상승 가도를 달리기 시작했다. 요게 이제 딱 보이는 거죠. 그리고 일본도 사상 최고가라고 말했으니까 우리나라가 물론 반도체 기반으로 좋긴 하지만 전 세계 증시에서 무슨 영향이 있다? 분명히 유동성의 영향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 드렸던 게 어떤 부분이었냐면 이런 거죠. 제가 작년, 아, 작년 중순에, 작년 초부터였죠. 유동성이 진짜 미친 듯이 퍼질 것 같습니다. 미친 듯이 들어와서 우리 시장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계속 했었고, 그게 지금 계속 맞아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근데 최근 들어서는 약간, 어, 위험 신호, 안전한 위험 신호까지는 아니지만 경계 신호가 보이긴 계속해요. 그게 좀 불안해서 지난주에도 이제 한번 갑자기 뭐 라방을 좀 해볼까 라고도 생각을 했었는데 흔들렸다 다시 반등하긴 했죠. 근데 최근에 보면 너무나 너무나들 주식을 어떻게 보면 쉽게 여기고 다 강세장을 얘기하고 있어서 한번 또 흔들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좀 있습니다. 일본 얘기를 계속 해보면 일본이 강세를 보였다. 그런데 보통 이제 환율과 증시의 관계가 어떻게 됐냐면요, 환율, 자국의 환율이 강할 때 증시가 강한 경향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좀 특이하죠. 엔화가 지금 달러엔 환율이에요. 그러니까 일 달러가 몇 엔이냐인데 여기 보시면 달러엔 환율이 어때요? 계속 올라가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달러가 강했다는 거예요. 그럼 엔화가 반대로 약했다는 거죠. 엔화가 약세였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계속해서 달렸다. 이게 평소의 논리와는 굉장히 어긋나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에 뭐 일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워낙 계속 약세였죠.
그렇기 때문에 원화 약세 속에서 계속해서 시장이 우리 오르는 게 좀 불안하다, 불안하다는 얘기들을 많이 했었던 게 그것 때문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 좋았던 건 이렇게도 얘기했죠. 어? 반도체 때문이야. 그런데 일본 보니까 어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작년 말에 그 삼프로티비에서 이제 명민준 앵커랑 막 얘기하면서 명앵커, 근데요, 반도체 빼고는 좋은 게 없는데 그럼 내년 어떻게 해요? 라고 할 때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유동성이 치고 경기가 좋아지면 이게 반도체만의 문제가, 이슈가 아닐 겁니다. 분명히 이게 다른 섹터 쪽으로 돌면서 치고 올라가기 시작할 겁니다 라고 얘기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다른 섹터들이 막 올라가기 시작하죠. 특히나 화학 이런 것들을 보이고, 자동차는 물론 이제 한 로봇 관련된 이슈로 올렸지만 유동성이 풀리니까 여러 가지 섹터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막 올라가는 게 느껴지죠. 뭐 그런 게 실제 유동성으로 올라가는 시장이다라는 겁니다. 코스피를 보면 이제 일본만 올랐냐? 당연히 아니고 전 세계 시장에서 우리나라 거의 탑급으로 올랐죠. 그런데 코스피가 오천삼백오십사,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얼마 올랐냐? 일 년 기준 이제 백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지수가, 지수가 따블이 났어요. 어마어마한 상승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월을 저점으로 해서 엄청나게 올랐다. 여기 한번 올랐다가 이때는 이제 정책 기대감, 여기 반도체 일 차, 여기 반도체 이 차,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자동차까지, 자동차와 다른 섹터까지 같이 얹어지면서 상승 랠리를 보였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지만 일본이 일본만의 이슈가 아니었다. 물론 일본도 돈을 계속 풀고 엔화가 약세가 되면서 재정정책을 펴니까 재정정책을 펴는 가운데 일본 증시가 강세를 보인 것도 맞죠. 그리고 일본이 오랜만에 인플레이션을 보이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건 경제 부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건 무슨 일이 생기냐? 명목 지디피의 상승이 나옵니다. 그럼 인플레이션이 있으니까 실질 지디피 별로 안 올랐잖아 라고 하더라도 어쨌거나 명목 지디피가 올라가면 명목 지디피 기준으로 계산이 되는 실적이 좋아지니까 그 명목 기준으로 한 주가도 올라가게 마련이죠. 그게 어제 이제 어 최근에 일본 증시의 상승의 가장 큰 배경이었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우리나라 증시도 그런 영향이 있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 시장. 이게 생각해 보시면 재작년 이십사 년 말에 제가 한국 시장 떠나지 말라고 계속 얘기했던 거 혹시 기억나세요? 진짜 좋을 것 같다. 근데 비웃음 많이 당했거든요. 그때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외면하고 뭐 비난하고 막 그랬었는데 아니었죠. 실제로 이제 한국 시장이 굉장히 좋았고, 그러니까 그렇게 순환매가 일어나기 때문에 너무 한쪽으로 편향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것들이 또 투자의 세계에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원화가 약세를 보였다. 여기 보세요. 여기 원화가 이렇게 가버렸잖아요. 원화가 이렇게 약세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한국 시장이 강했던 건 굉장히 특이한, 정말 특이한 시장이었다. 하지만 어쨌거나 이걸 이겨내고 우리나라 시장은 굉장히 좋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한국 환율은 좀 변동을 하고 있다. 여기서 원화가 더 강세로 간다 그러면 우리 시장이 더 좋을 건데 얼마만큼 강세로 갈 건지는 살짝 의문이 좀 있어요. 이것도 좀 이따 다시 얘기 드려볼게요.
그러면 어, 일본 증시와 우리나라 증시 이렇게 강했는데 미국도 강했냐? 미국도 좋긴 했습니다. 일 년 수익률이 나스닥 기준으로 십칠 퍼센트, 십칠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미국 투자했던 사람들은 아이고야 손가락 빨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일 년, 최근 일 년 수익률이 십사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그 전년도 이십사 년도에 미국의 대선이 있을 때 미국의 자금이 쏙 빨려가면서 미국 주식만 좋았거든요. 그 영향의 반대급부로 이십오 년에는 일본과 우리나라 증시 그리고 외부 증시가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정책들이 나오면서 부양 정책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전 세계 증시들이 연초부터 또 강세를 보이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일월에 좀 너무 강했고 우리나라 시장도 그렇고 이월도 지금 강세로 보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조금 흔들릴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 작년부터 달렸고 일, 이월에 올랐기 때문에 약세로 전환한다는 건 절대 아닌데 조금은 지금은 현금은 조금 높여놓고 변동성의 가능성을 좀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굉장히 중요한 지표 발표가 있죠. 오늘 고용지표 발표가 있어요. 원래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됐어야 되는데 셧다운이 잠깐 있었기 때문에 그 여파로 지금 이연이 됐습니다. 근데 어, 지금 상황에서 고용지표가 좋을 거냐 안 좋을 거냐라고 보면 백악관 경제자문위원장 케빈 해셋, 연준 의장에 대한 후보로도 올랐었던 분이죠. 이분이 고용 안 좋을 거다라고 미리 예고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까지 미리 예고하고 있냐라고 생각해보면 안 좋을 것 같아요. 백악관, 화이트하우스, 미국에서 먼저 받아본 지표가 안 좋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고용지표가 어느 정도까지 안 좋으냐가 중요할 텐데 이렇게까지 경고했다 그러면 저는 생각보다 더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지표 진짜 안 좋을 텐데 이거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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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계가 있다라고 핑계까지 막 대고 있거든요. 근데 어차피 이제 시장은 많이 랠리를 왔었고 여기 부담도 있는 상태라서 만약에 실업률이 뭐 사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부담이 조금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다음 이번에 보면 그 일본 선거에서 다카이치 사나에가 압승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압승을 했는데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고, 특히나 뭐 제 방송까지 들어와서 보시는 분들이라면 경제에 관심이 많으니까 뭐 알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요. 좀 더 얘기를 해보면 누구냐 이분이, 요분이죠, 요분 다카이치 사나에 여성 총리, 일본 첫 여성 총리고, 그리고 여자 아베라고 불렸던 분이에요. 그 아베 총리가 이제 돌아가셨죠. 그 총 맞아서 돌아가셨는데 아베 총리의 뒤를 이어서 굉장히 강한 일본을 추구하면서 동시에 재정 확장 정책. 아베가 뭘로 유명하죠? 아베노믹스로 유명하죠. 아베노믹스. 아베노믹스는 뭐였냐면 워낙 디플레이션이 계속되다 보니까 돈 풀어서 인플레이션 억지로 만들자라고 했던 게 아베노믹스 정치였, 정책이었어요. 근데 장기간 계속해서 일본은 디플레이션, 삼십 년 동안 디플레이션에서 벗어나지 못했죠. 최근에 인플레이션으로 전환이 됐어요. 인플레이션 시기로 바뀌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는 작년 시월에 이제 당선되고 나서 다시 한번 강한 재정 정책들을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십육 년 이월에 다시 의회를 해산하고 다시 선거를 했는데 전체 의석이 사백삼십오 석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삼백십육 석, 자민당 단독으로 삼백십육 석을 받았어요. 근데 삼백십육 석이면 삼분의 일을 넘는 건데 천구백팔십육 년 이후에 일본에서 삼백 석을 넘은 게 처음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이제 다카이치 총리 이전에 인기가 많았던 총리가 고이즈미 총리였거든요. 고이즈미 기억나시죠?
네, 그 고이즈미 총리 때도 삼백 석을 못 넘었는데 이번에 삼백십육 석, 삼분의 이를 차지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자민당의 힘이 세지겠어요. 우리나라도 보면 민주당이 이제 과반수를 넘으면서 민주당이 의도하는 대로 정책들이 계속 흘러가잖아요. 저는 당 지지 누구 하는 게 아니고 어느 당이 되더라도 어떤 견제와 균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인데 너무 일당 중심으로 가는 건 별로 좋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쨌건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자민당이 지나치게 독재하는 국면으로 지금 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맞아요. 중국이랑 잘 싸워서 인기가 맞은 게 맞습니다. 의도적으로 중국과 굉장히 날을 세웠고 강한 일본을 주장을 하면서 지금 일본에서 승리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압도적인 승리의 배경 이후에 우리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 이거예요. 지금 보이는 뭐냐? 제국주의의 부활이 되는 게 아니냐라고 얘기하고 있죠. 우리나라가 이제 일본의 침탈을 받았었죠. 삼십, 삼십육 년이었다. 그렇죠? 근데 일본이 지금 보면 패망을 하고 나서 연합국한테 패전을 하고 나서 군대를 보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본은 자위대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자위대. 외부의 침략으로부터 보호하는 군대라고 하긴 그렇고 보호할 수 있는 병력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게 평화헌법을 개정을 해서 우리도 외부로 군대를 파견할 수 있게끔 군대를 보유하겠다 라고 이제 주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계속 주장, 주장하고 있는데 삼분의 일을 차지했다는 거죠. 그러면 일본이 군대를 보유할 수 있게 되고 정식으로 단순히 군대를 보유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외부로 군대를 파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군국주의 부활이 아니냐라고 하는 우려감이 불거지는데 사실 그렇게까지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당장 전쟁, 우리나라 피해가 되는 전쟁이 아니라고 한다면 군국주의로 가려면 뭐가 필요하냐? 병사가 필요하죠. 병력. 병력이 필요하면 병력을 어떻게 충당, 충당할 거예요? 모병 아니면 징병이죠. 근데 군국주의로 가려면 징병으로 가야 돼요. 근데 현 세대의 젊은이들이 징병제에 찬성을 해서 갈 거냐라고 본다 그러면 우리나라야 뭐 분단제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뭐 군대 가야 된다라고 생각하지만 모병제 했던 곳들에서 갑자기 징병제로 전환한다? 우크라이나처럼 전쟁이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 쉽진 않죠. 그러니까 당장 군국주의로 가지는 않을 텐데 그러면 왜 평화헌법까지 수정하려고 하냐? 사실 잘 생각해 보세요. 일본에서 단지 나를 위해서 군사를 보유하고 파견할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한다면 다른 나라들, 특히나 연합국, 미국에서 반대를 할 거잖아요. 근데 미국 입장에서 보면 중국을 견제해야 되는 상황에서 일본의 어떤 군사력이 굉장히 중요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이 만약에 외부로 군사활동을 할 수 있게 되면 미국의 어떤 노력이나 이런 것들이 좀 경감되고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힘이 좀 더 강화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우회적으로도 미국은 지지하고 있다. 일본이 평화헌법을 수정해서 뭔가 나가는 걸 지지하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이제 제국주의까지는 아니겠지만 하나의 우려되는 건 뭐냐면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의 어떤 정세랑 비슷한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 세계대전 때 보면 미국에서 대공황이 있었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도 약간 뭐 공황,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나라가 살기 어려워. 그러니까 뭐가 생겨나요? 파시즘, 나치즘 이런 게 자국 우선주의, 그다음에 자국민 우월주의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우경화되고 전 세계적으로 약간 우경화가 일어나면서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죠. 지금도 보면 전 세계적으로 우경화가 굉장히 심화되고 있는 걸 보실 거예요. 남미 같은 경우에 좌파 정권이 굉장히 우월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르헨티나는 극우 정권이 탄생했고, 그다음에 미국 같은 경우에 자유주의를 수호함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정권이 탄생했어요.
탄생했어요. 그리고 일본도 보면 지금 굉장히 우경화 길을 걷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유럽도 최근에 보면 기존의 어떤 뭐 자유 이런 것들을 해서 좀 벗어나서 자국 우선주의를 좀 가려고 하는 흐름들이 분명히 보이거든요. 유럽마저도. 이런 것들은 큰 전쟁이 일어날 것에 대한 우려감을 조금 증폭시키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런 흐름은 좀 부담이 되긴 합니다. 이런, 이런 게 있다는 것들을 알고 넘어가면 일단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우리가 실질적으로 좀 어, 걱정해야 될 건 뭐냐면 대규모 재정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돈을 엄청 풀겠어 라고 얘기하고 있죠. 얼마나 풀 거냐라고 얘기했더니 이십일조 칠천억 엔을 풀 건데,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 한 이백조 원 정도 되죠. 이백조 원. 이백조 원을 풀 거야 라고 이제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야, 저렇게 돈을 풀면 이제 일본 재정은 어떡하나. 근데 그 중에서 보면 십칠조 칠천억 엔을 추경으로 하겠다고 얘기했어요. 추경은 뭐냐? 돈 없으니까 또 돈을 조달할 거야. 근데 돈 조달을 어떻게 하죠? 국채로 할 거잖아요. 국채. 국채로 자금을 조달을 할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일본의 국채 금리가 어? 야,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걱정이 좀 생길 수 있거든요. 근데 재밌는 일이 딱 당선이 됐어요. 당선이 되고 다들 뭐라고 했냐면 엔화 약세로 갈 겁니다. 국채 찍어내니까 엔화 약세로 갈 겁니다. 이거 큰일 날 겁니다. 라고 했었는데 보세요. 요거 국채금리 삼십 년 국채금리가 이렇게 치솟았다가 지금 보면 떨어졌죠. 선거 이후에 오히려 더 급격하게 떨어졌어요. 환율 볼까요? 환율도 최근에 어, 야 이거 되면 어떻게 하라고 올랐다가 엔화가 다시 급격하게 강세로 전환했습니다. 보이시죠? 다시 볼까요? 여기 이 지점 이월 구일에 선거 이후에 엔화 강세 보이죠? 엄청난 강세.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국채금리, 삼십 년 국채금리가 떨어졌어요. 대규모 재정정책으로 일본의 국채를 팔면 안 좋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특이하죠. 지금 상황에 사람들이 어 뭐야 뭐야 이렇게 하다가 달러 강세가 되면 어떻게 해 라고 걱정하고 있었는데 야 뭐야 엔화 왜 이렇게 강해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약간 반발이 있는 것 같아요. 지나치게 우려했던 것에 대한 반발 플러스 음, 또 어떻게 보면 압도적으로 자민당이 차지했기 때문에 정책의 불확실성이 해소됐다는 기대감, 그리고 재정정책으로 인한 일본의 증시에 대한 기대감이 당연히 붙을 거잖아요. 어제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 되면서 이 퍼센트 오른 거 봤죠? 어제 오늘 시장이었으니까 어제 급등했던 것들을 보면 일본으로 자금이, 증시로 자금이 또 들어가니까 그런 기대감들이 조금 작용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 대해서 지금 환율 이런 것들을 단기간에는 일단 걱정하지 않고 있는데 길게 보면 어떨까? 근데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는 재정은 내가 풀겠다라고 얘기하면서 금리는 또 억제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모순되는 거예요. 재정을 풀면 그래도 금리를 좀 올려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해야 되는데 인플레이션 그냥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두겠다라는 거잖아요. 이러면 결국은 금리가 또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금리가 올라가고 채권 금리 올라가고 그다음에 엔저가 된다고 하면 시장이 흔들릴 수도 있다. 근데 지금 상황에서 보면 일단은 달러 약세로 가면서 엔화가 강세가 되는데 이 배경에는 중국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중국이, 중국 정부가 중국 금융기관들에 대해서 미국채 좀 팔아, 미국채 축소해, 미국채 별로 좋지 않아 라고 얘기했단 말이죠. 근데 명분은 미국채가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좀 팔아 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미국 흔들기가 좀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달러 약세 속에서 미국채 수요를 흔들어 버리면 미국채 금리가 또 뛰어버리고 그러면 시장이 흔들릴 수 있는데 지금 좀 특이하죠. 또 뭐, 뭐가 특이하냐면 달러가 약세인데 미국채 금리는 또 하락하고 있어요. 요거는 무슨 차이가 발생했냐? 케빈 해셋 얘기 이후에 고용지표에 대한 부진 우려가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국채 금리를 내렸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복잡하죠. 금리는 진짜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하면서 수급도 작용하고 금리도 작용하고 그다음에 뭐 고용도 작용하고 경제지표도 작용하고 여러 가지가 작용하는 상태인데 어쨌건 미국채 금리가 조금 내려온 상태다. 그래서 달러 약세에도 불구하고 지금 안정을 찾았는데 만약에 고용지표가 나오고 난 이후에 그래도 연준이 여전히 금리 인하는 요즘 멀었다라고 얘기하면서 약간 매파적인 성향을 보이고 그래서 금리가 튀어버리면 베센트 재무장관이 다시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쨌든 국채를 수호해야 되기 때문에 미국채를 수호하고자 하는 입장에서 달러 강세에 대한 지지를 다시 한번 보인다고 한다면 그러면 지난주처럼 또 흔들릴 수도 있어요. 지난주 진짜 보셨죠? 이월 사일에 베센트 재무장관이 달러 강세 얘기하자마자 시장이 굉장히 요동쳤잖아요. 그런 흐름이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걱정은 하고 보자. 그리고 현금은 그래도 내 주머니에 좀 놓고 있으면, 현금이 좀 있으면 따뜻하게 있으면 좀 안정이 되니까 현금을 조금 챙겨두고 보자. 덜, 덜 먹어도 된다. 덜 먹어도 되고 여기서 내가 확실한 기회를 좀 찾으면서 가자. 아니면 뭐 현금 두고 있다가 칠십 퍼센트 있는 것만 수익 내지 뭐 이런 전략으로 가시는 걸 전 지금 좀 추천드립니다.